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한국외국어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저희 외대교육방송국은 여러분의 어학교육의 생활화와 교양의 함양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참소리, 밝은 소리, 대학소리, 한국외국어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FBS 아침에 산책. 외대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일 학기 마지막 아침의 산책이네요. 소나기도 내리고 덥다가 쌀쌀하다가 하는 변덕스러운 한 주였습니다. 가장 변덕스러운 계절인 여름이 오고 있다는 신호일까요? 어느덧 기말고사까지 이 주 정도 남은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의 첫 학기를 만족스럽게 마무리하시길 응원하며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박명수의 바다의 왕자.
다시 돌아온 바닷가 왠지 그녀도 왔을까요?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부서지는 파도 소리만. 뚱보 아이스크림 아저씨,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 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 찾아주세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브릿지. 이름도 성도 몰라요. 용기로 훔친 첫 키스, 수줍었던 그녀 얼굴 떠오르네요. 혹시 그녀가 왔을까? 고래 고래 불러봤지만 반짝 대머리 아저씨 자길 불렀냐고 되묻고, 새벽 뱃살 접힌 아줌마 여긴 목욕탕이 아니에요. 제발 때 좀 밀지 마세요. 그녀가 달아나요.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브릿지. 이 여름 그녀 없으면 물 없는 사막이에요. 앵두 같은 그녀 입술 보고 싶어요. 나는야 바다의 왕자, 당신은 해변의 여자. 하지만 너 없이 난 해변의 환자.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녀가 찾아왔어요. 만세삼창 올여름은 감동의 바다.
십 분 이해 아랍.
순진한 내 숭에 속아 우는 남자들
십 분 만에 십 분 알아보는 아랍 세계. 안녕하세요. 십 분 이해 아랍의 저는 아나운서 조수미입니다. 여러분은 아랍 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산유국, 부자나라, 두바이 초콜릿 같은 게 떠오르기도 하겠지만 테러나 전쟁과 같은 무거운 모습 혹은 차별이나 문화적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아랍 문화를 아랍어 표현을 통해 알아보는 시간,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 것이 되는 시간.
I'm telling you, 오래된 연인 그게 아니라.
오늘의 아랍어 표현은 صيف입니다. صيف는 여름을 뜻하는 아랍어인데요. 아랍어 알파벳 쏴드와 야, 그리고 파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사계절을 뜻하는 아랍어에는 봄, الربيع, 가을, الخريف, 겨울, الشتاء도 있는데요. 여름, صيف가 들어간 오늘의 예문. 한국의 여름은 매우 덥다는 아랍어로 الصيف في كوريا حار جدا. 그럼 아랍의 의복 문화를 알아보기 전에 음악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 에프엑스의 Hot Summer.
도저히 이렇게도 안 되겠어. 내가 어떻게든 좀 손보겠어. 낡은 스타일밖에 모르는 너의 프로듀스 얼마나 멋져진지 좀 알겠어. 교실에서 사무실 책상에서 청소하는 방에서 어서 나와라 어서.
뜨거운 광선 쏟아져 아 따끔해. 눈부셔 살짝 찌푸린 눈 선글라스. 얼음을 깨문 입술 활짝 얼어래. 하늘은 파랗다 못해 투명해져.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너무 더워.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이게 제 말. 말리부 해변은 아니더라도 금가루 뿌려 네 눈부셔 파도. 말투 타고 아이스크림 가게도 가시 가득한 티비가 재미없어. 한강에서 물파란 동해에서 저 워터파크에서 재밌게 놀자서. 뜨거운 광선 쏟아져 아 따끔해. 눈부셔 살짝 찌푸린 눈 선글라스. 얼음을 깨문 입술 활짝 얼어래. 하늘은 파랗다 못해 투명해져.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너무 더워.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이게 제 말. 땀 흘리는 외국인은 길을 알려주자. 너무 더우면 까만 긴 옷 입자.
It must be burning, cause I got you sweating in this weather. All them heads be turning. True that, you know I got it.
뜨거운 광선 쏟아져 아 따끔해. 눈부셔 살짝 찌푸린 눈 선글라스. 얼음을 깨문 입술 활짝 얼어래. 하늘은 파랗다 못해 투명해져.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너무 더워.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이게 제 말. Hot summer, a hot hot summer. Hot summer, a hot hot 너무 더워.
여름은 아랍어로 صيف라고 했었죠. 아랍 사람들은 여름에 어떤 옷을 입을까요? 아랍의 의복 문화 함께 알아봅시다. 물론 지역 및 계층에 따라 다양한 의상이 존재하지만 대체로 긴 소매와 품이 넉넉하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 그 이유는 뜨거운 햇빛과 모래바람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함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네요. 남성 의복에는 대표적으로 검은색 긴 옷인 비슈트와 머리에 두르는 천인 구트라, 그리고 발목까지 오는 긴 소매에 흰색 면 가운인 칸두라가 있으며 여성 의복에는 우리가 한 번쯤 들어봤을 얼굴과 머리를 가리는 천인 히잡, 그리고 긴 소매에 헐렁헐렁한 옷인 아바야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 صيف라는 아랍어 표현과 아랍의 의복 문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껏 함께 나누어 본 아랍어 표현과 문화가 여러분들로 하여금 아랍을 알아보는데 작지만 도움을 드릴 수 있어 큰 보람을 느낍니다. 생소한 아랍 세계를 알아가는 데에 조금이라도 기여한 시간이었길 바라며 아랍을 십 분 이해할 때까지 십 분 아랍 이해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조수미 아나운서, 기술의 김도연 엔지니어였습니다. 외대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녀가 자리를 비운 그 십 분 앞에 지루했던 순간이 날 보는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한국외국어대학교 교육방송국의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외대교육방송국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열린 방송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외대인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오늘의 정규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참소리, 밝은 소리, 대학소리, 한국외국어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에프비에스.